혹시 무릎이나 허리가 자주 쑤시고 아프신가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 하면서 그냥 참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은 관절이 안 좋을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와 함께 관절을 보호하는 올바른 생활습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나이가 들수록 왜 관절 관리가 중요할까요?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하는 세 가지 습관만 고쳐도 관절 건강은 훨씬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관절은 매일 우리의 몸을 지탱해주는 소중한 구조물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연골이 약해지고 근육도 탄력을 잃게 되면서 작은 습관만으로도 관절이 빨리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앞으로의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관절이 안 좋을 때 절대 피해야 할 세 가지 습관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무리한 운동과 잘못된 스트레칭입니다. 운동은 분명 필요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 시큰거리는데 무거운 아령을 들고 스쿼트를 하거나 허리가 아픈데 억지로 윗몸 일으키기를 반복하는 것, 또는 준비 운동도 없이 갑자기 뛰기 시작하는 행동은 관절을 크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이 약한 분들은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저충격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스트레칭도 천천히 호흡을 유지하면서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장시간 같은 자세로 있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있는 것, 이것만으로도 관절은 큰 부담을 받죠. 직장인들은 하루 종일 앉아있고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은 TV 앞에서 몇 시간씩 가만히 계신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하면 허리에는 압력이 집중되고 무릎은 뻣뻣해져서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4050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귀찮다면 화장실이라도 조금 먼 거리를 다녀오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쪼그려 앉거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습관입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는 습관이 바로 쪼그려 앉기인데요. 바닥 청소를 하거나 배추를 다듬을 때, 아이들과 놀 때 자주 하게 되는데 이 자세는 무릎에 체중의 몇 배에 달하는 압력을 줍니다. 또 허리를 굽혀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리는 행동은 허리를 그냥 아작내는 아주 안 좋은 습관입니다. 이런 행동 때문에 디스크나 관절 손상으로 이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작은 의자나 방석을 활용해 무릎이 완전히 꺾이지 않도록 하고 무거운 물건을 들 땐 허리를 굽히지 말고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들어 올리셔야 합니다. 건강한 관절을 위해서 이렇게 해보세요. 몸무게가 늘지 않도록 관리해보세요. 체중이 늘면 관절에 가는 압력도 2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꾸준한 근력 운동도 필요합니다. 귀찮아도 단백질, 칼슘, 오메가3 등을 꼭 챙겨 먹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잠들기 전 5분 전에 잠깐씩 해주는 스트레칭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관절 건강은 거창한 관리법보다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무리한 운동을 피하고 오래 같은 자세로 있지 않으며 쪼그려 앉는 습관만 줄여도 관절은 훨씬 오래 버텨줍니다. 오늘부터 귀찮아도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